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실을 직시하는 방송 삼수로그입니다. 오늘 뉴스 다 보셨죠? 국회에서 대법원장을 모욕하듯 몰아세운 장면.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탄핵하기 위한 명분을 쌓기 위해 치밀하게 준비한 정치 연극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오늘의 국감장은 진실을 밝히는 자리가 아니라 탄핵 프레임을 완성하는 정치극장이었고 그 결과 대한민국의 헌법 전통은 짓밟혔습니다. 1987년 헌법체제가 만들어진 이후 대법원장은 국감에서 인사말만 하고 퇴장하는 것이 지금까지 관례였습니다. 그것은 삼권분립의 상징이자 입법부가 사법부를 존중하고 법관이 정치로부터 자유롭다는 무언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민주당은 그 약속을 무너뜨렸습니다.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조 대법원장은 스스로 관례를 깼으니 이번에는 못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 한마디로 37년간 쌓아온 헌정 질서가 흔들렸습니다. 남이 하면 불법, 내가 하면 정의. 이게 지금의 민주당식 논리입니다. 조 대법원장은 단 한 문장으로 헌법을 지켰습니다. 재판을 이유로 법관을 증언대에 세우면 법관이 외부의 눈치를 보게 된다. 그것이 헌법 정신이고 헌법의 원칙이고 사법부 독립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그마저도 무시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조희대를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를 탄핵 가능한 인물로 만들어 놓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경고합니다. 조 대법원장을 탄핵 시작하는 순간 역풍이 불기 시작할 것입니다. 정치적 감정으로 사법부를 공격한 그 행위는 결국 자신들의 발등을 찍는 자살골이 될 것입니다. 국민들은 그렇게 어리석지 않습니다. 오늘의 국감장은 법사위가 아니라 현대판 문화혁명 광장이었습니다. 의자에 앉은 대법원장은 침묵하는 죄인처럼 세워졌고 민주당 의원들은 붉은 완장을 찬 홍위병처럼 외쳤습니다. 대법원이 대선에 개입했다. 모든 국민이 다 안다. 이건 논리가 아니라 분노의 의식이었습니다. 법은 사라지고 확신만 남았습니다. 홍위병들은 혁명의 이름으로 법을 짓밟고 오늘 민주당은 정의의 이름으로 헌법을 짓밟았습니다. 그들의 분노는 진실을 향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 생존을 위한 연기였습니다. 그 연기의 마지막 장면이 바로 조희대 탄핵입니다. 조 대법원장은 침묵했습니다. 그 침묵은 두려움이 아니라 경고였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분노 정당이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유죄 취지 판결이 나오자 그 화풀이를 사법부에 쏟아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법치국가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건 후진국의 분노 정치입니다.
조 대법원장의 표정 하나가 오늘 대한민국 사법의 현실을 보여줬습니다. 이 나라는 아직 삼권 분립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1987년 체제의 정신, 즉 권력의 분리와 견제, 균형은 국민의 피와 희생으로 세운 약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민주당은 그 약속을 무참히 짓밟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판결에 대한 분노를 헌법 위에 올려놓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말하고 싶습니다. 민주당은 그 잘하는 법을 바꿔서 이재명 무죄법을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왜 법원 대법원장을 괴롭힙니까? 오늘 국민의힘 의원들은 대법원장을 감금하지 마라, 답변을 강요하지 마라고 외쳤지만 그 외치면 홍위병의 구호 속에 묻혔습니다. 광기가 시작되면 이성은 들리지 않는 법입니다. 오늘의 국감은 민주주의의 퇴행이었습니다. 삼수로그의 결론은 분명합니다. 홍위병의 시대는 끝나야 합니다. 탄핵쇼를 멈추고 헌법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법이 정치의 하녀가 되는 순간 민주공화국은 후진공화국으로 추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조희대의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헌법의 마지막 품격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수로그는 분노의 시대 속에서도 헌법과 상식의 편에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